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 top 100에서 2위를 하셨어요?
2위, 네.
누가 정한 거예요, 이거는?
2024년에 좀 저는 여기까지 내려갔어요.
응. 어, 왜?
어.
모르겠어요.
어.
아, 왜 더 안 내려갔어요?
그런 질문 어떻게 그렇게 쉽게 물어볼 수 있어요?
아, 여기가 그런 데예요.
그냥 행복하게 살아.
어.
그렇게 말할 거예요.
아, 그래?
네.
아, 그렇게?
아, 이렇게 얘기해주는 데는 다샤밖에 없었어. 고마워. 우리 사귀자.
바로!
<laughs> 천천히. 천천히.
천천히?
누가 이렇게 물어봐요?
아니, 그래도 좀 상남자 스타일은.
맞아.
야, 나 너 좋다.
한국 스타일.
너 좋다.
어.
아, 이게 한국 스타일이에요?
어, 나 좋아. 사귀자, 뭐 이거.
질질 끌 게 뭐 있어?
사귀자.
아, 그렇게 빠르게 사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
아, 그래요?
네.